네, 안녕하세요. 저는 물리 가르치는 한창민입니다. 이제 2023년이 밝았는데요. 올 한 해 어떻게 이제 편입 물리 준비를 할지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일단 이제 이번에 연고대 문제는 뭐 결과적으로는 엄청 어렵게 출제가 됐고요. 다행히 이거는 이제 우리 요 떠먹여주는 물리 4권에서 굉장히 많이 출제가 돼가지고 학생들이 이제 연대 시험은 좀 얘기 들어보니까 대부분 다 잘 본 것 같고요. 고대 시험도 뭐 나름 많이 선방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하면 좋으냐면은 우선 이제 시험 자체가 어떤 특정 분야에서 많이 나오는 게 아니고 전 범위에서 되게 골고루 많이 나오고, 그다음에 전공도 이제 다루기 때문에 사실 그냥 한리대 일반 물리만 풀어서는 대비가 좀 안 되는 측면이 있어요. 일단 이제 본인이 노베이스면은 시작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무조건 1월 달에 이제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혹시나 이제 하게 되면은 3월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그 일반 물리 이론을 이제 나가게 됩니다. 이때는 문제를 같이 좀 풀 거예요. 문제를 병행을 좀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6월까지 이제 심화 진도를 다 빼고 나면은 7월부터는 이제 떠먹여주는 물리 4권에서 우리가 접할 수 있는 모든 기출 문제는 제가 싹 다 끌고 모아가지고 풀어볼 거예요. 한 700문제 정도 풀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반기 때 뭐를 병행하면 좋으냐면 고대 족보 특강하고 연대 족보 특강을 병행하면 좋아요. 네. 그래서 저기서 뭐 문제가 유사한 게 이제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문제 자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력이 되면은 반드시 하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실전 모의고사로 마무리를 하는 식으로 그렇게 흘러가면 좋습니다. 자, 연간 커리큘럼을 말씀을 좀 드리면은 그냥 이렇게 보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1년을 딱 이제 절반을 나눌게요. 나눴을 때 상반기 때는 이론을 배운다. 이론 위주. 물론 문제풀이도 병행을 당연히 할 거예요. 그게 맞아요. 뭐 사회과나 이런 것들은 이론을 열심히 외우면 되지만은 이제 우리 그 이공계 물리 쪽, 특히나 물리 쪽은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약간 7대3 정도 비율로 네, 문제를 풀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반기 때는 문제풀이 위주로 갈 거예요. 그 다음에 이론은 리뷰를 최대한 많이 많이 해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상반기 때 배웠던 내용 중에 여러분들 머릿속에 남아있는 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계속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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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반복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머리에 인이 배기게끔 그렇게 할 거고, 나중에 시험장 갔을 때는 제 목소리가 들려가지고 거의 뭐 약간 치트키 같은, 네, 거의 그건 컨닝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머릿속에서 막 그냥 제 목소리가 울릴 정도로 계속 반복을 해드릴 거예요. 자, 이때 문제풀이는 이제 당연히 기출, 그리고 엄선된 문제들, 이렇게 진행된다고 보시면은 이제 맞고요. 자, 이제 다시 디테일하게 봤을 때 상반기는 1, 2월, 3, 4월, 5, 6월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래서 1, 2월 때는 이제 좀 기초 특강 위주로, 기초 이론 위주로 진행이 될 건데, 근데 너무 기초만 했더니 여러분들이 그 좀 베이스가 있는 학생들이 강의를, 그러니까 공부를 아예 시작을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1, 2월 달에 토익하고 3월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 사실 요즘에는 경쟁이 치열해졌기 때문에 그러면 조금 불리한 면이 있어요. 그래서 1, 2월부터 시작할 수 있게끔 1, 2월 달에 뭐를 할 거냐면 양자역학을 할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학문이 상대성 이론하고 양자역학인데, 그 양자역학을 미리 좀 예습 삼아서 한번 쭉 훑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게 좀 들어간다라는 게 올해 달라진 특징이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기본을 어느 정도 닦고 나면은 이제 3, 4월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일반 물리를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심화 이론을 시작을 하고, 그렇게 끝낼 겁니다. 이론을 뭐 굳이 이게 몇 퍼센트냐라고 이제 뭐 한다면은 뭐 예를 들어서 30%, 뭐 50%, 70%, 약간 뭐 대충 러프하게, 네, 굳이 뭐 여러분들이 질문하신다면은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심화까지 해도 100%는 다 가르쳐 드리진 않는다. 왜냐하면 이게 그냥 순수 할리데이 기준으로만 말씀드리면은 페이지가 거의 1500페이지 정도 된단 말이죠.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그거를 다 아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왜냐하면 그게 뭐 무슨 쿼크라든가 그런 굉장히 대학원 가야지만 전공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디테일한 내용까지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강의 준비해서 다 알려드리는 것도 불가능하고, 설사 그렇게 진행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지쳐서 못 따라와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커리큘럼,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커리큘럼은 나선형 커리큘럼이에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이제 물리를 한번 싹 다 배우고요. 중학교 때 한번 배우고, 고등학교 때 한번 배우고, 대학교 1학년 때 또 한번 배우고, 그게 최소 4회독 정도 하는 커리큘럼인데, 저도 약간 그 커리큘럼을 이제 벤치마킹을 해가지고 1, 2월 달에 전체 이제 물리 양자역학까지 한번 훑고, 그 다음에 3, 4월에 또 한번 훑고, 5, 6월 달에 또 한번 훑고, 근데 한번 훑을 때마다 점점점 이제 깊이가 깊어지는 식으로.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굳이 아둥바둥 공부를 안 하셔도 그냥 요 자리에 오셔서 제 강의만 들어도 실력이 쭉쭉쭉 늘어나게끔 그냥 말 그대로 떠먹여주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럼 나머지 30%는 언제 배우느냐? 이제 이때 와서 뭐 한 85% 배우고, 이때 와서 80%, 90%, 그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 가서 95% 요렇게. 선생님, 그러면 100%는 언제 배워요? 100%는 배울 수도 없고요. 네, 그리고 100% 다 나오지도 않고요. 네. 그래서 요렇게 하면은 무조건 물리 덕분에 붙는다, 이런 얘기 여러분도 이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 시험 친 학생들도 여기 이제 우리 클래스 중에 거의 무려 30%가 연대 1차에 다 붙었어요. 거의 성인고시에는 뭐 거의 뭐 전무후무한 대기록인데, 그게 가능했던 이유는 제가 굉장히 체계적으로 빌드업을 시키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가능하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메인 커리큘럼이 그렇게 진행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소위 말하는 풀 커리를 탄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1, 2월 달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 12월 달까지 저와 함께 하시면은 무조건 연고대는 100% 합격할 수 있다. 네. 자, 만약에 이제 재수생이다, 이제 올해 이제 도전 한번 더 할 거다 라고 하시면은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3, 4월 달에부터 시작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에 그때까지 이제 멘탈을 못 잡아가지고 계속 방황을 했다 그러면은 늦어도 5, 6월 달 심화부터는 무조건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 네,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재수생들은 늦어도 3단계 심화 이론부터 시작을 해서 쭉 이제 거의 한 8개월 정도 공부하시면은 충분히 이제 결과는 잘 나올 수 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자, 이게 대부분 이제 그 1년 동안에 일어나는 일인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은 이 수능도 그렇고 편입도 그렇고 반수생들의 비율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거의 한 30, 40% 정도 이른다고 할 정도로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편입에서도 이게 반수를 시작하는데 7월에 시작을 한다든가, 또는 반수가 아니라 이제 처음 그냥 대학교 1학년 1학기 때 이제 그냥 학교 다니다가, 또는 2학년 1학기 때 학교 다니다가 아, 이게 나는 도저히 학교를 못 다니겠다. 그럼 그제서야 그래 편입이라도 해보자 해서 이제 이때 7월 방학, 여름방학 때 반수로 이제 시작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학생들한테는 이제 따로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게끔 다시 이제 커리큘럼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거는 2 플러스 3단계 이론입니다. 그래서 7, 8월 달에 좀 아주 타이트하게 단기 커리로 이론을 한번 훑어 드릴 거예요. 그걸 들으시고, 그 다음에 9, 10월 달에 현장 강의 이제 5단계가 이제 시작되는데, 그때 현장 강의에 합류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뭐를 이제 못 듣게 되냐면은 4단계를 못 듣게 되는데, 그 4단계 기출은 인강으로 대체하시면은 충분히 이제 상반기 때 그 시작한 학생들을 따라잡은 게 가능하다. 네, 그런 말씀 드리고, 자, 그래서 크게는 케이스 1 풀커리 멤버들, 케이스 2 재수 멤버들, 케이스 3 반수 멤버들, 그렇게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특별 커리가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앞서 잠깐 말씀드리는 건데, 그 고대도 그렇고 연대도 그렇고 이제 학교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이제 일반 물리 시험이 진행이 될 거란 말이죠. 근데 거기 있는 문제가 굉장히 좋아요. 근데 그 소스가 사실 구하기 쉬운 소스는 아니에요. 연대는 구할 수 있는데 고대는 지금 이제 다 이제 막아놔가지고 구할 수 없는데, 그 구하기 어려운 고대 족보 소스를 우리가 좀 풀어보면은 사실 이제 남들보다는 좀 더 차별화된 어떤 나만의 이제 메리트가 생기는 거겠죠. 그래서 이 케이스 1, 2, 3와 별개로 여러분들한테 초강추하는 게 고대 족보를 듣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양이 굉장히 많아요. 거의 뭐 한 7, 8년치 정도 되다 보니까 이거를 제가 이제 역학부터 현대물리까지 쫙 다 이제 sorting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1단계, 2단계, 3단계 이제 세 개로 나눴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재작년에 촬영을 했는데 올해 하반기 때 이거를 다시 현장에서 할지 안 할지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재작년에 이거 할 때도 현장에 10명도 없었어요. 그래서 하는 저도 지치고 오는 학생들도 학생이 많지 않으니까 좀 뭐라고 해야 돼, 그런 그 경쟁의식도 잘 안 느껴지고 그런 좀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뭐 하든 안 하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인강으로 이제 들을 거면은 이 고대 족보 1단계, 2단계, 3단계, 즉 역학, 전자기, 현대물리까지는 좀 듣는 게 좋다. 선생님, 저는 연대만 칠 건데요. 고대 족보 안 들어도 되지 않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고대 족보 자체가 문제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기에 거의 객관식 문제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연대형 문제가 많기 때문에 고대 족보는 뭐 연대만 지원하든 고대만 지원하든 상관없이 무조건 하면 무조건 좋다. 자, 마지막으로 정말 내가 더 남들보다 경쟁력을 갖고 싶다. 그러면은 연대족보까지 풀어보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면은 아마 그 물리 때문에 망할 일은 없고요. 단언컨대 물리 덕분에 붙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매년 물리 때문에 붙었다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듣고 있기 때문에 확신해 가지고 이 커리큘럼을 소개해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전체 이제 1년 커리큘럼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다. 네. 여기서 굳이 이제 하나 그 제일 많이 따라가는 커리큘럼을 말씀을 드리면, 제일 많이 하는 커리큘럼은 풀커리가 제일 많긴 해요. 그래서 뭐 1, 2월 달까지 쭉 오다가 그 다음에 방학 때 기출 문제를 풀 때 고대 족보를 병행을 하는 게 대부분이에요. 요렇게 커리 타는 게 제일 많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 강의에 대한 평가는요, 뭐 선생님 특강 들었는데 완전 뿅 갔어요. 뭐 이런 얘기 많이 이제 듣습니다. 사실 이제 편입 시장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블루오션인 건 맞는데 진입장벽은 되게 높아요. 왜냐, 이게 수능 물리 one two가 아니라 대학 물리 플러스 전공 물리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거의 임용고시 수준까지는 다룬다. 그래서 선생님들도 가르칠 수 있는 선생님이 전국에 몇 명 없을 정도로 되게 진입장벽이 높아요. 근데 그 어려운 강의를 제가 굉장히 쉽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떠먹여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나중에 12월 달 쭉 가면은 이제 물신이 되어 있는 본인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뭐 왜 이제서야 들었는지 뭐 후회를 한다. 뭐 노베이스에게 진짜 더 도움이 되었다. 네, 포기할 뻔했는데 이해가 되었다. 네. 뭐 아니면은 뭐 자기가 지금까지 중고등학교 때부터 뭐 강의랑 강의를 정말 많이 들어봤지만은 뭐 통틀어서 최고의 강의였다. 뭐 이런 평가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냥 간단하게 마지막으로 제 강의가 어떻냐, 뭐 도대체 왜 그렇게 합격생들이 칭찬을 많이 하느냐, 또는 왜 그렇게 수강 후기 평가가 좋으냐. 일단은 이제 하나의 풀이법으로 10,000개의 문제를 다 풀 수 있게끔 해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 때 이렇게 풀고 저 문제 풀 때 저렇게 풀고 그게 아니라 가급적이면 하나의 이제 풀이 툴로 다 풀 수 있게끔 이제 그렇게 진행하고 있고, 그다음 두 번째는 step by step으로 이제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뭐 던져주면서 뭐 이렇게 풀면 돼요, 이게 아니고 하나하나, 그러니까 마치 축구에서 골키퍼부터 이제 뭐야 저기 뒤에 풀백부터 시작해가지고 빌드업을 하잖아요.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강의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중구난방이 아니고 네, 체계적으로 문제가 네, 전개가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풀 때 그냥 막 풀면은 사실 잘 안 풀려요. 그래서 저는 형광펜을 칠하는 식으로 해서 많이 이제 그 문제 푸는 거를 연습을 시켜 드리는데, 이게 단기간에 네, 물리풀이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되게 좋아요. 나중에 강의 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도 뭐 출제자 의도를 어떻게 파악해야 되느냐, 그 다음에 관련 공식은 어떻게 연상하느냐. 그러니까 사실 이제 물리 공식이 뭐 300개, 뭐 많으면 400개까지 있는데 이걸 다 외우기가 힘들단 말이죠. 그리고 외우라고 해도 잘 외우지도 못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우지 않고 그냥 그 뭐지, 손 안 대고 코 풀다는 뭐 그런 속담처럼 그냥 머리에다가 공식을 박아 드릴 거예요. 네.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이제 자주 나오는 질문, 그 다음에 자주 나오는 오답, 네, 매력적인 오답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까지 싹 다 정리를 해드리면은 시험장 가가지고 네, 시간도 많이 세이브할 수 있고 네, 함정에도 잘 안 빠지겠죠. 뭐 그거 외에도 추가 질문이나 문제 변형 뭐 등등 뭐 이런 것도 네, 많이 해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론은 원리 위주, 그 다음에 시범 실험, 그리고 수많은 비유, 그리고 예시. 네. 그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문제풀이는 네, 기본적으로 이제 공식을 머리에 박아드려요. 박히게끔 만들어요. 그 다음에 step by step으로 우리 이제 이공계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로직이죠, 로직. 네, 로직. 그래서 중구난방이 아니라 로직으로 풀어드리는 거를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딱 1년 저랑 함께 하시면은 내년에 여러분들 반드시 저한테 선생님 덕분에 물리 덕분에 붙었습니다 라고 네, 문자 보낼 날이 있을 것 같습니다. 2023년 토끼에 밝았는데 1년 동안 저랑 열심히 한번 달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투를 빕니다. 강의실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